안녕하세요. 건설왕 두더지입니다.
우선 간단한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건설왕 두더지의 두더지를 맡고 있는 두더지입니다. 네, 그리고 <laughs> 20대 청년 노동자입니다.
자, 그 첫 번째 질문인데요. 대중적으로 인식이 좋지 않은 건설 시공일을 굳이 이렇게 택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시나요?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가 건설하는 걸 봐왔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아버지가 멋져 보였습니다. 그 남들이 좀 접하기 힘든 건설 일을 하신다는 게 멋져 보였고, 그래서 내가 하면은 좀 더 어떤 식으로 풀어나갈까? 아버지 시대와 나의 시대는 어떻게 다를까? 그런 궁금증 때문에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본인은 시공일을 하는 것 중에서도 이제 여러 분야가 있을 텐데 어떤 일을 좀 주로 하시나요?
저는 미장과 방수를 주로 하고 있는데요. 미장은 벽에다가 시멘트를 발라서 벽체를 좀 더 이쁘게 튼튼하게 만드는 거고요. 방수는 화장실, 발코니, 지하실 등등 물이 많이 이제 사용되는 곳에 물이 새지 않도록 방수를 하는 겁니다. 그 외에 이제 습식 일도 여러 가지 하는데요. 견출, 조적, 또 노출 콘크리트라든지 옥상 바닥이나 아니면 주차장 바닥에 해내서 돌려서 바닥 미장을 하기도 하고요. 수완, 종합방수.
그럼 이러한 시공일을 하게 되면은 일당은 혹시 뭐 어떻게 되시나요?
지역마다 또 그렇고 다 다른데요. 일단은 조공을 기준으로 잡았을 때 대모도라고도 하고 잡부라고도 하는데요. 조공은 보통 인력사무소에서 한 13만원 정도 받는 걸로 알고 있고요. 또 근데 그게 어떤 일을 하느냐에 따라서 다 달라요. 미장 데모도 같은 경우에는 지금 15만원 정도 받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기공들은 그게 분야마다 달라요. 뭐 목수, 미장, 방수, 뭐 설비 등등, 뭐 골조, 타일 다 단가가 달라요. 미장 기공 같은 경우에는 20만원에서 많게는 25만원 사이, 겨울철에는 18만원도 받는다고 알고 있고요. 일거리에 따라서, 일의 양에 따라서, 현장에 따라서 다 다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방수 같은 경우에는 더 싸요. 18만원, 17만원 기공이 이렇게 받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제일 중요한 건 단가가 본인의 역량에 따라서 또 다른 것 같고요. 이게 또 이제 일당으로 가느냐, 아니면 내가 이 현장을 맡아서, 이 일을 맡아서 내가 마진을 남기느냐에 따라 또 다른 것 같습니다. 저는 열정페이입니다.
열정페이라고 하시면.
네, 일주일에 15만원.
그러면은 이제 건설 시공일이 대부분은 사실 뭐 이렇게 단순한 노동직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네.
그냥 뭐 이렇게 시멘트 옮기면 된다, 뭐 벽돌 쌓으면 되지 뭐 이런 식인데, 접해보니까 난이도 같은 건 어떠셨나요?
아, 난이도요. 솔직히 저는 처음에 선입견이 있었던 게, 건설에 기술이 있나? 그냥 힘으로 하면 되는 거 아닌가? 체력으로 하면 되는 거 아닌가? 그냥 누구나 막말로 개나 소나 다 하는 거 아닌가? 했는데 아니더라고요. 조공이 있고 뭐 기공이 있잖아요. 근데 기공하고 조공하고 나누는 것 자체가 이게 기술적인 면이 있기 때문에 나뉘어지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게 맞고요. 네. 그래서 제가 해보니까 확실히 뭐 하나 쉬운 게 없었고 누구나 쉽게 할 수 없고 전문적인 기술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건설하시는 그 숙련자분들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열악한 환경에서 강한 정신력과 체력과 기술을 겸비하고 사람이 일평생 사는 집을 이렇게 지어준다는 거 존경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건설 시공일에 대한 앞으로의 전망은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저는 주로 주택이랑 상가를 돌아다니는데요. 뭔가 젊은 사람을 보기 힘들더라고요. 진짜 손에 꼽을 정도로 젊은 분들이 배우지 않고, 배운다고 해도 그 젊은 분들이 알바로 나왔거나 아니면은 단기적으로 하시는 분들, 제 개인적인 생각엔 건설은 어찌됐건 없어지지 않는 직종이고 저렇게 젊은 분들이 이 건설 직종에 힘들더라도 참고 배우시면 언젠가는 시간이 지나면 대우를 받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그만큼 인재가 없기 때문에. 네. 그래서 앞으로의 전망은 좋다고 믿고 있습니다.
전망에 대해서 잘 들었고요.
네.
건설 시공 입문자들에게 뭐 하고 싶은 말 있으신지.
지금 건설에 입문하셨다면 정말, 네, 정말 환영합니다. 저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많이 힘드실 거예요. 네, 건설이란 게 다들 아시다시피 뭐 인식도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고 또 노동을 해야 되니까 몸이 많이 힘들고 또 정신력도 많이 필요하고 체력도 많이 필요하고 정말 필요한 게 많은데요. 그런 걸 버텨나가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건설을 이렇게 입문하시는 분들과 지금 하고 계시는 건설업계에 종사하고 계시는 분들이 그 우리나라의 주택, 아파트, 그 외에 상가, 뭐 큰 건물들, 빌딩 다 그런 분들이 있기에 이렇게 건물들이 유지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도 입문자분들도 우리나라 건설하시는 분들을 좀 좋은 인식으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유튜브를 시작한 지 우리가 이제 한 달이 되었어요.
네.
힘든 점은 좀 없었나요?
힘든 점 진짜 많아요. <laughs> 힘든 점 너무 많아요. 진짜. 이거 하나하나 다 말하기에는 이 영상을 한 1시간짜리로 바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한 가지만 말할게요. 건설 일 하는 것보다 유튜브가 더 힘들어. 근데 그 본업과 유튜브를 병행하는 게 정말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 하기 시작하기 전에는 뭐 시간 남을 때 유튜브 같이 취미생활로 하면 되겠지라고 시작을 했는데 이게 막상 하다 보니까 저희가 본업을 하면서도 이거를 이렇게 쉽게 생각하지 못하게 되더라고요. 점점 구독자분들이 늘어가면 갈수록 좀 더 진지하게 임하게 되더라고요. 뭐 저희가 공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유튜브에서 건설왕 두더지라는 이름을 치면은 제 얼굴이 나오고 그렇기 때문에 행동가짐도 좀 조심스럽게 해야 되지 않나 이런 것들도 약간은 부담이 됩니다. 네. 고생했어.
자, 그리고 유튜브 댓글 중에서는 주로 안전에 대한 걱정이 또 많았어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안전, 저희도 많이 그것 때문에 회의도 많이 했고, 현실적으로는 그 환경 자체가 열악해요. 그래서 안전 장비나 그런 것들이 조달해주는 현장도 좀 드물고, 또 지원해준다고 해도 안 하는 현장들도 많거든요. 네, 앞으로는 진짜 여러분들의 걱정과 피드백과 정보 그런 것들을 정말 감사히 받아들여서 안전에 대한 거는 1순위로 챙기고, 또 저희가 감사하게도 벌써부터 그 협찬과 지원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안전에 신경 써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댓글 중에서도 또 이런 말도 있었어요.
네.
데모도인지 기공인지 이런 헷갈려 하시는 분들도 또 있었던 것 같거든요. 그러면 두더지는 어느 위치 정도에 있다고 본인이 좀 생각을 하시나요?
저는 아버지께 이제 기술을 배우고 있는데요. 조공입니다. 조공이고요. 좀 기공 일을 병행하는 조공? 배우는 단계이기 때문에 기공분들의 일도 도와서 이렇게 배우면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조공인데 일 잘하는 조공, 그렇게 그 정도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행보가 또 궁금해요. 건설 현장에 대한 브이로그만 이렇게 계속 촬영을 하시는 건지.
아니요. 건설에 대한 그 브이로그도 사실 저희가 아직 많이 미숙하고, 근데 앞으로는 저희가 인테리어도 지금 할 생각이 있고요. 건설 자재로 이제 아이템을 만드는 것도 구상 중이고, 외벽 허물어진 거를 보수를 해준다든지 좀 저희의 재능 기부를 할 수 있는 곳들에 재능을 기부하는 컨텐츠도 만들 생각이 있고요. 좀 여건만 된다면 저의 목표는 대지를 사서 거기에다가 두더지 왕국을 만드는 게 제 목표입니다. 리얼 마인크래프트. 정말 리얼 마인크래프트 하고 싶습니다. 노동력은 준비되어 있습니다. 땅만 있으면 뭐든지 할 수 있습니다. 땅을 사자! 한마디 이렇게 드리고 싶은 말은, 저도 이 건설왕 두더지라는 유튜브를 통해서 그 건설에 대한 편견이나 선입견들을 좀 깨고 싶기 때문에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 거거든요. 조금씩 조금씩 건설에 대한 친근감을 느끼셨으면 좋겠고, 이게 마냥 힘들다라고 생각하기에는 정말 매력적인 직업입니다. 저희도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건설에 대한 편견과 선입견을 조금은 감소시킬 수 있게 노력할 테니 저희 영상 많이 구독해 주시고 많이 봐주세요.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네. 저희 1년이 됐던 2년이 됐든 꾸준히 열심히 하겠습니다. 건두 고맙습니다. 끝났다. 끝났다.